여러분 오늘 며칠인지 까먹었네. 오늘 금요일인데? 어쨌든 저 지금 10인실 3박 예약한 거 끝나가지고 새로 예약했는데 오빠가 8인실로 바꿔줬어. 대박. Good.
What is this?
Oh, my video.
Oh, your video camera.
<laughs> Yeah.
Huh? You're doing a diary.
I'm YouTuber.
There you go.
Okay.
606, level 6.
Oh, thank you.
No problem. See you later.
Bye. 여러분, 저 원래 7층에 있었는데 이제 6층으로 옮깁니다. 여러분, 저 이제 방을 바꿨어요. 여기는 8인실입니다. 사실 여기 2층을 할지 1층을 할지 되게 고민했거든요. 왜냐면 제가 맨 처음에 왔을 때 1층은 청소가 안 된 상태였어요. 그래가지고 아, 저기 2층 쓸까 했는데 2층은 아무리 생각해도 <laughs> 불편할 것 같아. 그래서 여기 1층 제가 씁니다. 그래서 제 영역 표시 옷 이렇게 냅뒀어요. Good. 저 방 바꿨다고 했잖아요. 지금 사실 여러분 8시예요. 여기 저녁 8시인데 제가 아까 라면 먹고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너무 배고파가지고 이제 슈퍼에서 물 사고 밥 좀 먹으려고 합니다. 여기는 8인실. 짜자잔. 마트로 고고싱. 여러분, 울월스 가기 전에 밀크티 한 잔 더 마시고 가야겠어요. 오늘 밀크티 안 마셨으니까 한 잔 사 먹고 밥 먹으면서 먹으면 되겠다. <gasps> 공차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여기는 공차가 인기가 터져요, 여러분. 터져, 완전 터져. 여러분 또 시켰어요. 항상 먹던 거. 다음번에는 약간 녹차 맛 이런 것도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Green tea? 밀크티? 오케이. 이제 곧 나올 것 같아요. 맛있겠다. 아, no bag. Thank you. 여러분 역시 맛있어요. Not bad. 여러분 제가 밥 먹으러 왔는데 진짜 완전 섹시한 오빠 봤어요. 지금 제가 이렇게 할 테니까 한번 보세요, 여러분. 아, 이렇게 좀 보려나? 보셨나요, 여러분? 저 흑인 오빠 개 잘생겼어. 그리고 오늘 저녁 메뉴는 핵불닭볶음면.
지금 너무 잘생겨가지고 계속 보고 싶어요, 여러분. 진짜 대박 잘생겼어. 진짜 대박 사건. 오빠, 진짜. 제가 호주에 와서 본 사람 중에 제일 잘생긴 것 같아요, 정말. 카메라를 켰더니 완전 지 인싸됐어, 나. 완전 잘생겼어요, 여러분. 대박. 대박, 대박. 난리 났어, 지금. 여러분, 국적은 프랑스, 불란서 사람 같아요, 불란서 사람. <laughs> 개 잘생겼어. 대박이야, 대박. 오. 아, 오빠. 단추를 가슴께까지 풀었어. 대박이야, 대박. 어? 쟤 우리 룸메 아니야? 여러분, 오늘은 핵불닭볶음면입니다. 여러분, 제 앞에 너무 잘생긴 불란서 오빠가 있어가지고 내가 떨려서 밥을 못 먹겠네. 원래 좀 텐션 다운이었거든요. 텐션 완전 up됐어요, 지금. 진짜 졸라 잘생겼어. 여러분, 지금 여기는 밤늦게가 되면은 술을 살 수가 없어요. 술 사는 데가 다 문을 닫아가지고. 그래서 지금 <laughs> 요 슬리퍼를 신고 여기 호스텔 지하가 바거든요. 오늘 무슨 파티래요. 그래가지고 오늘 금요일이니까 그래서 이거 주면서 꼭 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약간 좀 알딸딸한 상태에서 자고 싶은 그런 거. 꼭 내가 바를 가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정말 꼭 그 알딸딸함을 원해서. 근데 또 병신같이 또 <laughs> 쭈구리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지만 한번 갔다 와볼게요, 여러분. 보니까 막 언니들 겁나 꾸몄어. 갔다 올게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이 29일이에요. 오늘 29일인데 지금 한 3시 넘었거든요? 근데 이제 씻고 밥 먹고 나왔는데 밀크티 한 잔 사가지고 빨리 이제 그거 해야 될 것 같아. 편집. 내일까지 1일 1영상 제가 찍는다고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빨리 밀크티를 사서 얼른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또 지금 방은 굉장히 정적이에요. 사실 정적인 건 아닌데 <clears throat> 오늘 체크인 한 어떤 오빠가 있는데 그 오빠는 보니까 나처럼 다른 방에 있다가 이제 새로 이제 방을 옮긴 것 같은데 그 오빠가 옷을 주황색에 막 화려한 꽃무늬, 누가 봐도 LA 아니면 하와이에 살 것만 같은 그런 옷을 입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저 사람 앞만 봐도 최소 하와이 아니면 LA다. 알고 보니 대화하는 거 들어보니까 LA였어. LA 출신이었어. 진짜. 와, 그 주황색. 이 여름에 시드니 지금 겨울이거든요, 여러분. 얘네는 계절감이 없나 봐. 어쨌든 사실 지금 오늘 안에 영상을 올리려면 시간이 조금 타이트한 것 같긴 하거든요. 왜냐면은 이게 편집하는 시간도 있지만 편집해서 올릴 때 이제 업로드 되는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가지고 원래는 밀크티 사 먹으면 안 되는데 빨리 얼른 갔다가 얼른 편집할게요, 여러분. 여러분 다시 밀크티 마시러 왔어요. Hello. Royal milk tea per large size, please.
Yeah, ice and sugar standard.
A little ice and sugar standard, please.
Anything else?
Yes.
That's 640, please.
Okay. 여러분 시켰어요. 진짜 1일 1 밀크티. Thank you. 1일 1 밀크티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여기 바로 옆에는 저기 한국 화장품 파는 곳이에요, 여러분. 여기 약간 중국? Oh my god. 쏟았어. 쏟았을 때 저 직원분 표정이 oh my 약간 맙소사 약간 이런 표정이었어요. 왜냐면 저걸 치워야 되니까 직원이. 저 거시기 하네요.
오늘도 맛있네요, 여러분. 맛있어. 아껴 먹고 있어요. 왜냐면은 호스텔을 항상 도착을 하면 거의 3분의 2 이상은 제가 먹어버려가지고 작업하면서 먹으려고 하는데 없어. 마실 게 없어. 그래서 아껴서 먹으려고 합니다. 근데 진짜 중독적이야, 너무. 너무 맛있어. 여러분, 제가 RSA를 이제 통과를 해서 우편으로 받아야 되는데 제가 여기 호스텔 주소로 회원가입을 할 때 했었거든요. 근데 아직 안 왔어. 메일 보내야 돼? 너무 귀찮은데? 저는 여러분 호스텔에 이제 도착을 했고 빨리 편집을 해서 오늘 안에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. 공차 짱 맛있어. 공차 홍보대사. 여러분, 저 이제 편집 다 끝내고, 아, 나 완전 배고파. 지금 라이브 다 하고, 썸네일 작업 다 했고요. 이제 영상 예약 다 걸어놓고 지금, 아, 배고파. 밥 먹으려고 나왔어요, 여러분. 이제 뭘 먹을까 하다가, 또 누가 이렇게 감자튀김 먹는 거 보니까 감자튀김도 먹고 싶다. 아, 배고파. 우선은 고고싱 스시 헙 가가지고 우선은 1차로 배를 좀 채워야겠어. 아, 나 지금 너무 배고파서 현기증 나. 아, 배고파. 이거 먹어야겠다. Hi. Two. Yes. 잠깐만. Thank you. 와사비?
Yeah.
아, 오케이. 완전 배고파요, 여러분. 이게 저번에 먹었는데 맛있었거든요, 여러분. 아, 나 지금 배고파서 손 떨려. 개 배고파. 여러분, 저 배고파서 손 떨려요, 지금. 우선은 이거 두 개를 시켰어요. 이거 먹고, 나 감자튀김도 햄버거도 먹고 싶다. 그래서 우선은 원래는 이거 포장해 가서 호스텔에서 뭐지? 라면 끓여가지고 같이 <laughs> 먹으려고 했는데, 아, 그럴 지금 정신이 없어. 너무 배고파. 아, 개 배고파. 요렇게. 아, 여러분 진짜 배고파. 손 떨려, 손 떨려. 너무 손 떨려. 아, 힘들어.
<laughs> 여러분 다 먹었어요. 끝. 여러분 진짜 순식간에 해치우고 <clears throat> 지금 울월스 옆에 보니까 맥주나 이런 걸 팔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사서 숙소에 들어갈 생각입니다. 한국 마트 왔어요, 여러분. 오늘 여러분 저는 이제 신라면 끓여 먹을 거예요. 아유, 또 냄비를 찾아야 되네. 냄비 너무 큰데?
Elle est en train de sa nourriture, ça
여러분 여기는 kitchen인데 지금 저녁 시간이 딱 되는 시간이라 가지고 사람이 엄청 많아요. 딱 보기에도 많아 보이죠? 우선은 저는 항상 빨리 먹고 싶기 때문에 스프를 먼저 넣죠. 라면에. 여러분 라면 다 익은 것 같아요 이제.
여러분, 제가 어제 되게 잘생긴 오빠 있다고 했잖아요. 또 만났어. 또 있어, 또 있어. 아, 뜨거워. 오빠 너무 잘생겼다. 여러분, 잘생기고 섹시한 오빠 또 만났어요. 대박. 오빠 잘생겼어. 너무 잘생겼어. 이 시간에 오면 저 오빠를 만날 수 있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그래도. 맛있어. 여러분, 다 먹었어요. 끝.